그럼 만병의 근원은 비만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허리를 다쳐서 막 쩔룩거리면 우리 아빠가 살쪄서 그런대요. 그리고 제가 몸이 안 좋다 그러면 희선아 살 빼야 돼. 여튼 뚱뚱해서 다행인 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지금 라디컷 2차 치료 중이고요. 오늘 토요일이에요. 입원하고 있는데 토요일이어가지고 남편이 혼자 애들 셋을 보는 게 힘들다고 저희 시어머니가 집에 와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 모시러 가는데 애들 셋 다 데려가면 힘드니까 이제 큰애를 저한테 잠깐 맡겼거든요. 근데 시간이 잠깐 길어져가지고 병실에 아들을 데리고 있는 게 조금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 외출 허락을 받고 잠깐 나갔다 왔습니다. 나갔다 와서 아들하고 애들하고 이제 다 집에 가고 시어머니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병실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왔어요. <laughs> 네, 입원할 때 이렇게 제가 시간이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입원할 때 폭풍 영상을 찍어 놓고 그리고 이제 업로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살면서 항상 덩치가 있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4.1kg였고 한 번도 살면서 날씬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진짜로 항상 중고등학교 때부터 기억나는 건 10kg만 빼자가 제가 항상 생각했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결혼하고 <laughs> 애셋을 줄줄이 나면서 제 친구가 저한테 그랬어요. 희선아, 어디까지 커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그걸 지금 한번 기록을 갱신하려고 하고 있는 <laughs> 거냐면서 계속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애 셋을 줄줄이 나면서 제가 14년도, 15년, 14년도, 16년도, 17년도 애를 셋을 줄줄이 낳았거든요. 그러면서 살이 너무 많이 찌고 찐 살이 빠지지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몸은 막 커져 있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요즘에 <laughs> 옛날 사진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날씬했더라고요. 아니, 날씬까지는 아니지. 근데 그때도 되게 덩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즉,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세상에 많은 많은 여성분들 너무 살 빼려고 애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제가 그 기준은 너무 절대적이지 않잖아요. 상대적이야. 그리고 그 살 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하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아깝고, 물론 건강을 위해서 저처럼 고도비만인 사람들은 좀 빼긴 해야 되지만 그거 아니면 너무 애써서 인생의 즐거운 미식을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걸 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론이 길었는데 제가 이제 사람들이 아프다고 하잖아요. 그럼 만병의 근원은 비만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저희 친정엄마부터 시작해서 제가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제가 20대 때 제가 허리를 다쳤거든요. 우리 친정아빠가 그랬단 말이에요. 제가 허리를 다쳐서 막 쩔룩거리면 우리 아빠가 살쪄서 그런다고. 그리고 항상 뭐가 좀 아프다 피곤하다 그러면 살 빼야 된다. 그리고 제가 몸이 안 좋다 그러면 희선아 살 빼야 돼. 사람들이 정말로 진심 어린 걱정과 진심을 담아 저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제가 항상 강의 때 얘기하거든요. 비만은 질병이다. 왜 질병이겠냐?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제가 농담으로 제가 다 잘하는데 살 빼는 것만 못해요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정말로 살 빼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간도 있어야 되고 의지도 있어야 되고 사실 여러 가지 것들이 좀 받쳐야 된다고 라고 말하는 구차한 핑계가 있었지만, 제가 이번에 진단을 받고 의사 선생님이 저 처음 임상적 진단 내리신 날 저한테 그랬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결과를 해봐야 알겠지만 본인은 이제 저는 나이도 젊고, 제가 아직 40대 초반이니까 나이도 젊고 그리고 덩치도 좋고 하니까 오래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체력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라고. 그러니까 잘 먹고 좋은 거 많이 먹고 이 체력을 잘 유지하라고 이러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근육이 소중한 거니까 근육은 빠지면 안 되니까 중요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좋은 건 제가 이제 아프고 나서 맛있는 거 먹자. 그리고 맛있는 걸 정말 많은 분들이 사주시고 보내주시고 막 하세요. 그래서 정말 잘 먹는데, 입원했을 때는 1차 라디컷 맞을 땐 사실 소화가 좀 계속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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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렇게 사실 평소에 비해서 <laughs> 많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누워있고 활동력이 없어서 그런지 소화가 안 되고, 또 제가 진단 의심 때부터 혈압이 안 떨어졌어요. 저는 원래 고혈압 약을 안 먹었거든요. 혈압은 정상이었는데 고지혈증 약만 조금 먹고 있었고 혈압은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3월 말에 처음으로 의심 진단을 받고 혈압이 막 166, 158 여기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혈압이 계속 올라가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뇌 사진을 찍으면서 뇌동맥류가 처음 발견됐단 말이에요, 올해. 그래가지고 이제 다니던 내과에서 일단 임시적으로 고혈압약을 먹자. 그리고 상황을 봐서 이제 줄이거나 하자. 아마 스트레스 때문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양대 처음 입원할 때 그때 이제 고혈압약을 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고혈압약을 먹으니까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4월 말에 이제 완전 최종 진단을 받고 병원에 입원을 했더니 스트레스 때문인지 또 혈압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약을 먹는데도 계속 160, 150 막 이래가지고 혈압약을 증량했어요. 안타깝지만 혈압까지 뭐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여태 이제 계속 소화도 안 되고 몸도 그러니까 계속 소화가 안 되고 배부르고 더부룩하고 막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어쨌든 이제 대놓고 살을 빼면 안 된다. 여기서 체력이 빠지지 않게 근력이 빠지면 안 된다고 해서 어쨌든 지방이 많은 사람들이 또 잘 버틸 수 있다고 하고 하니 살을 공식적으로 빼면 안 된다고 허락을 받은 거잖아요. 제 삶에 있어서 살을 빼면 안 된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안 좋다. 그리고 사실 확진되기, 진단받기 전까지만 해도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정말로 희선아 이제 건강 생각해서 살을 빼자라고 생각했고 저도 동의했거든요. 사실 맞긴 하니까. 근데 어쨌든 이제는 더 이상 제 소중한 근육을 위해서 살을 공식적으로 빼면 안 된다고 이제 선포를 받은 거니까 맛있는 걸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맛있는 걸 많이 먹는데 사실 제가 그리고 몸무게를 재보진 않았는데 더 찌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옷을 입어보면 알잖아요. 찌진 않고 또 빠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잘 먹어요. 정말 건강식도 많이 먹으려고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는데 이게 조금 그래요. 막 이제 잘 먹어야지 내 몸은 소중하니까 여름 옷이 되면서 이제 옷이 좀 얇아지면 사람들이 살 빠졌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조금씩 막 이제는 살 빠졌다는 말이 안 되는데 더 빠지면 안 되는데 내 근육은 소중한데 막 이런 마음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우스갯소리로 이병이어가지고 마음껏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고 살도 안 빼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튼 뚱뚱해서 다행인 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네. 그리고 꼭 병에 걸리고 막 이래서가 아니라 정말로 너무 우리나라는 날씬한 꼬챙이 같은 사람들이 막 예쁘다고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아름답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래도 어쨌든 여기서 더 살이 찌는 거는 나중에 이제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조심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프고 나서 사실 그렇게 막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감사한 건지 예전처럼 많이 못 먹고요. 소화도 잘 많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물론 예전만큼 많이 안 움직이고 쉬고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이게 근육 관련된 병이다 보니까 근육을 유지는 해야 되지만 근육 강화는 하면 안 된대요. 제가 물리치료사 선생님하고 여러 물리치료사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디까지가 근육의 유지고 근육의 강화인지. 왜냐면 저 처음 작업치료 갔을 때 선생님이 정말 그 실내 자전거 같은 거 있잖아요. 발로 타는 거. 근데 그게 손으로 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번 해보시라 해서 아무런 무게감이 없어요. 너무 하찮은, 정말 처음에 시작은 하찮게 시작했는데 어떠냐고 해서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면 좀 타세요 이러고 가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타기 시작해요. 근데 거기 시간이 나와요. 1분 정도 타는데 팔이 묵직한 거예요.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탔겠습니까? 그냥 살랑살랑 탔는데 팔이 좀 묵직해요. 그래서 1분밖에 안 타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더 해야 되나? 막 어디까지가 유지고 어디가 강하지? 혼자 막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쯤 2분이 됐어요. 2분이 됐는데 이제 진짜 팔이 땡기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저 팔이 좀 땡긴 것 같아요 라고 선생님이 딱 와서 저한테 힘드시면 멈추셔야죠 하면서 진짜 걱정스러운 눈빛을 껐어요. 2분 20초 했거든요. 지금도 기억나요. 2분 20초 했는데 그날 밤에 12시 넘어서까지 이쪽 팔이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 제가 오른쪽 팔에 힘을 더 못 주니까 아무래도 왼팔을 더 많이 썼겠죠. 그러니까 2분 20초 하고 왼쪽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사실 그날 조금 무서웠어요. 너무 하찮은 걸로 운동을 했는데 팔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외관상으로 다들 괜찮아 보인다고 얘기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뭐 잠깐 잠깐 이렇게 물건도 들거든요. 근데 이게 야심차게 식판을 들고 문까지 병실에서 한 두세 발짝까지 가는 건 괜찮은데 거기서 더 넘어가면 이제 팔에 힘이 빠지면서 얘를 떨어뜨릴 것 같은 불안감을 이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병원에서 식판을 이제 음식 나눠주시는 분들께서 다시 수거해 갈 수 있도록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팔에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힘을. 그리고 한 번은 할 수 있지만 그것들을 계속 반복한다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좀 움직였다가 여기 팔이 또 땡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유지는 해야 되는데 그냥 어디까지가 강화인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물리치료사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어쨌든 본인이 힘들다고 느끼면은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운동을 안 하면 안 된대요. 운동을 계속 해야 된대. 그래서 제가 그럼 걸어 다닐까요? 그랬더니 그거는 근력 운동이 아니라 유산소 운동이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이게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말씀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확실한 건 무리를 해서 하면 안 되지만 하기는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의 운동들을 하는 거. 그래서 오늘은 아까 아들하고 나간 김에 이런 것도 샀어요. 여기 병원에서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근육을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손에 힘이 잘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제가 막 눌러갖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안 돼요. 그랬더니 이런 볼 같은 거 해서 꾹 눌러줘서 근육을 풀어주면 좋겠다고 하셔갖고 오늘 이런 것도 샀어요. 재활도 열심히 할 거고 맛있는 것도 잘 먹고 그렇게 해서 이 몸을 잘 유지해 보려고요. 이 몸을 잘 유지해 보고 운동도 근육도 이게 보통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운동을 해서 근육이 아프잖아요. 알배기고 막 그러면 근육이 그러니까 파괴는 아니죠. 근육이 이렇게 뭐 어떻게 됐다가 다시 강화되는 건데, 저는 그렇게 힘이 들면 근육이 다시 재생이 안 된대요. 그래서 근육을 쓰면 안 돼서 제가 요즘에 농담하면 맨날 그러지만 소중한 내 근육이 나가면 안 되니까 내 소중한 근육을 잘 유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의 요지는 제가 영상 속에도 보시면 항상 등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 병에 걸려서는 그래도 다행인 거다. 잘 버틸 수 있는 힘의 바탕이 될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잘 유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도 많이 해주셨어요. 많이 해주셨고 질문도 있는데 제가 뭐 아직 그렇게 Q&A를 정리할 건 아니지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답변은 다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저의 진단 이런 것들 영상도 찍었고 제 블로그에도 이제 정리를 좀 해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더 깜깜해지기 전에 병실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외출 시간이 끝나가니까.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